터키의 코크루 선수, 자국 랭킹 십오 위, 세계 랭킹 육십 위, 이천사 년 후르가다 월드컵에서 일 위를 차지했었고요. 서울당구연맹의 임정완 선수는 월드컵 첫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임정완 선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시합에 많이 나오는 선수는 아닙니다만 과거 아마추어 때 어, 오픈 경기에서 한번 그 팔 강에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네.
선수들과 함께하는 경기에서 팔 강에 오를 정도면은 뭐 대단한 실력이었던 거죠.
그렇죠.
네.
게다가 이번 대회에서도 월드컵 첫 출전인데 예선 사 라운드 대단한 성적을 일단은 거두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예선 라운드도 거쳐오면서 뭐 대단한 선수들을 다 꺾고 올랐어요. 특히 뭐 삼 라운드에서는 뭐 지금 신대권 선수도, 어, 임정완 선수한테 패해서 떨어지고 말았죠.
예. 자, 투구를 임정완 선수가 치겠습니다.
자, 임정완 선수 뭐 이 체격 조건이 상당히 좋아요.
예.
네, 전체적인 그런, 어, 스트로크를 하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모습 봤을 때 상당히 자세도 안정돼 있고, 네, 전체적으로, 어, 키가 크다 보니까 이 쓰리 쿠션 경기에서는 형세 판단을 잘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좀 높은 데서 보니까 좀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도 하고 일단 커버 범위가 좀 넓지 않겠습니까?
네. 반면에 이 코크루 선수는 신장이 참 작은 편이죠.
예.
뭐 어떻게 보면은 제가, 어, 여담으로 말씀드린 거지만 결국은 뭐 신장이나 그런 것들보다는 뭐 체격적인 조건보다는 집중력과, 아, 자신의 그런, 어, 능력 차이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당구 역시 신장이 아니라 심장으로 하는 거죠.
<laughs> 아, 그렇죠.
예.
<laughs>
자, 연속 이 득점 임정완. 일 이닝 출발 좋습니다.
자, 임정완 선수가 또 당구가 늘은 계기가 일단은 서울당구연맹에 김정규 선수가 있는데, 네, 김정규 선수가 그래도 그 후배들한테 뭐 당구에 대해서 많은, 어, 기술 전수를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네. 뭐 임정완 선수가 또 개인적으로, 어, 김정규 선수한테 많이 배웠다고 또 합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좋은 영향을 많이 받았겠죠.
연속 삼 득점. 자, 임정완 선수의 스트로크는 어떤가요?
자, 임정완 선수 뭐 예비 동작 느낌은 조금은 어색한 부분이 좀 있는데 나름대로 마지막 큐 나가는 모습에서는, 어, 그래도 안정적인 모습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제 첫, 터키의 코크루 선수가 일 이닝을 치겠습니다.
조재호 선수와의 대결 때 아주 다득점을 보여줬던 코크루 선수죠.
그렇죠. 자, 대회전. 자, 빨간색 꼭 돌아, 돌아, 돌아 나갔죠?
예.
네.
자, 코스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저런 대회전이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모양입니다.
예.
자, 공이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기-, 진로를 통해서, 어, 길을 만들어냈죠.
자, 이번엔 짧게, 오, 들어갑니다.
자, 지금 좋아요. 자, 지금도 뭐 우리 선수들이 선택하는 그런, 어, 진로들을, 어, 시청자분들께서 잘 보시면은, 자, 지금 같은 공들이 얼마나 득점 확률이 있었던, 어, 공이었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예.
일단 뭐 우리 선수들이 치는 모습을 보면은 아주 당구공이 갈 수 있는 그런 자연스러운 진로들을, 어, 선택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자, 두께 좋아요.
자, 좋아요.
네. 아, 코크루 선수 오늘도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데요.
그렇습니다. 연속 삼 득점 코크루.
자, 지금 같은 경우도, 어, 회전도 살려서 스트로크 스피드도 아주 간결하게 들어가야지만이, 어, 가능한 공이었죠.
네. 자, 포지션 좋고요. 자, 길게 뒤쪽으로 들어갑니다. 연속 사 득점 코크루.
자, 코크루 선수 전체적으로 공을 좀 많이 활발하게 치는 편이네요.
네. 코크루 선수는 자국 랭킹 십오 위, 자국 랭킹 일 위의 타이푼 선수 역시, 어, 경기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네, 코크루 선수 지금 한때 지금 자국 랭, 지금 자국 랭킹 십오 위라는 것이 지금 이 년 동안, 어, 경기에 참가하지 못했습니다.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오 위라는 거죠.
네, 많이 떨어져 있지만 지금 터키 연맹의 문제로 인해서 뭐 코크루 선수가 지금 이 년 동안 거의 활동을 못했다고 합니다.
예. 네.
네, 몇 경기 출전을 못했기 때문에 뭐 지금 랭킹이 많이 떨어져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뭐 타이푼 선수와 함께, 어, 최고의 그 선두 그룹을 유지하고 있는 선수죠.
예.
뭐 제가 개인적으로 그때, 어, 타이푼 선수와, 아, 바로 뒤에 있네요. 타이푼 선수가.
예.
<laughs> 네, 타이푼 선수와 코크루 선수 둘 중에 누가 더 잘 치냐 그랬더니 코크루 선수는, 어, 타이푼 선수가 자신보다 훨씬 낫다라고 표현을 하더군요.
예. 이번엔 타이푼 선수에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네요.
<laughs> 네, 다음에 한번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
뭐 코크루 선수 아주, 음, 그 외모도 참 그, 아주 재밌게, 예, 재밌을, 사람이 아주 재밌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재치가 있을 것 같고.
네, 좋습니다. 임정완.
당구 선수들이 보면요, 아주 참 그 정석한 두뇌를 갖고 있다고 해야 되나? 굉장히 다들 똑똑합니다. 머리가 좋습니다.
예. 예.
당구를 잘 치려면은 기본적으로 그 머리도 좋고 운동신경도 받쳐주고 여러 가지 면에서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많죠.
예. 예. 똑똑하지 않은 사람도 당구를 하면 똑똑해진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그리고 당구 선수들끼리 같이 이제 모임을 해서 회식을 하거나 이렇게 그 어울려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끼들이 많습니다.
네.
노래도 잘하고, 예, 다른 운동들도 뭐 축구라든지 뭐 그런 운동들도 잘하고, 예, 아주 뭐 다재다능하죠.
예.
자, 바깥으로 돌리기 잘 쳤네요.
좋아요. 예.
아, 허정환 선수하고 정문 선수가 나오네요.
예. 임정완 선수의 플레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옆으로 돌리기.
자, 좋아요.
좋습니다, 임정완.
네.
자, 월드컵 첫 무대에서 좋은 성적을 올리고 있는 임정완 선수입니다.
자, 저도, 저도 사실 임정완 선수가 예선 라운드에 처음 얼굴을 보였을 때 기대를 안 했습니다.
네.
하지만, 어, 일 라운드에서, 어, 지금 강타자들을 꺾고 올라오는 모습을 보고, 어, 설마 설마 했는데 이 라운드, 삼 라운드까지 거침없이 지금 사 라운드까지 올라왔습니다.
예. 오, 예. 그렇습니다.
예.
자, 밖으로 돌리기 빠집니다.
아, 좀 회전이 많았네요. 네. 지금 저런 밖으로 돌리기 이목적구의 위치에 따라서 회전력 조절이 관건입니다.
그렇죠.
예. 지금 저 각도에서는 회전력에 따라서, 어, 두 번째, 세 번째에서 그 가는 각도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첫 번째 쿠션에서의 회전력 작용을 잘 시켜야겠죠.
네. 하지만 임정완 선수 이 이닝에서 석점을 추가하면서 이제 역전을 했고요.
코크루의 이 이닝입니다. 자, 이번에도 짧게 리버스 엔드 맞고 들어갑니다.
자, 좋아요. 자, 지금 저 위치에서 저 흰색 공을 저렇게, 어, 일렬로 내려갔다가 올라가게 하는, 자, 저 두께 맞추기가 쉽지 않아요.
아, 그렇군요.
예. 지금 저 위치에서는 조금만 두꺼워지면은 키스인데다가 자칫 또 얇, 얇게 되면은 내 공이 진행하는 방향 쪽으로 또 키스가 날 수가 있는 그런 위치였습니다.
예. 예.
네, 아주 타점하고 두께 조합이 아주 적절했습니다.
자, 이번엔 빗맞았네요.
자,
육 대 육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코크루.
이 터키 당구 연맹이 한동안 좀 많이 시끄러웠었는데, 선수들이, 제가 알기로는, 어, 선수들이, 일부 선수들이 이제 그 협회의 그런 문제 때문에 뭐, 어, 트러블이 생겨서, 어, 제명을 당한 것 같습니다.
아,
뭐, 대표적인 선수가, 어, 세미 세이그, 예, 세이기나 선수, 뭐, 현재 지금 아예 제명을 당한 상태이고, 그 다음에 나머지 선수들도 지금 일정 기간 동안 활동을 못하다가, 뭐, 코크루 선수 같은 경우도 지금 활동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가 않죠.
세이기너 선수죠. 예. 예. 예.
예. 과거에 그, 어, 세계 랭킹이 높았던 선수인데 지금 육십 위까지 떨어졌죠.
네.
예. 뭐, 다른 나라 일이지만 하여튼 그런 전체적인 제도권과, 어, 이 플레이어들 간에, 어, 그런 불협화음이 생겨서는 안 되겠죠.
예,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특히 세미 세이기너 선수처럼, 선수처럼 참 우리 팬들한테 친근하게 다가오고 참 인기 있는 선수가 이 월드컵 무대에서 활동을 못한다는 것이, 아, 박희 사무총장입니다.
그렇죠. 예. 네. 예.
참 대단한 분이죠. 지금 연세가 육십 세가 넘으셨는데 이 모든 월드컵을 그 나라마다 다 쫓아, 쫓아다니면서 모든 월드컵을 주관하고, 어, 지휘를 합니다.
음. 네. 아, 열정적이시군요.
네, 대단합니다.
예.
저도 현장에서 겪어봤지만 아주 철저하게 그런 원칙과 그런 일 업무 처리 능력이 대단합니다. 이 세계 당구 연맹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죠.
예. 월드컵을 이끌어 나가시는, 예.
그렇죠. 앞으로 이제, 어, 저런 분들의 뒤를 이을, 어, 젊은 행정가들이 나타나야겠죠.
네.
자, 완벽하게 밀어서 키스를 뺀 다음에, 그렇죠.
코크루, 예.
자, 그렇게 해서, 자, 또 포지션이 나올 수 있는 공입니다.
밖으로 돌리기 성공. 그렇죠.
보세요. 자, 강하게 쳐서, 자, 흰색 공이 어디까지 오나 한번 보죠.
예, 흰 공의 위치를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그렇죠. 바깥으로 돌리기. 네, 지금 같은 바깥으로 돌리기는 힘 안배를 하기 위해서, 자, 회전을 거의 없이 중앙보다 약간 아래에서, 어, 편한 두께를, 어, 치게 되면은 지금처럼 또 포지션이 될 수 있는 공입니다.
네.
자, 지금은 회전을 거의 없이 쳤죠. 자, 저렇게 뒤로 맞더라도 다시, 어, 바깥으로 돌리기를 할 수 있는 공이죠.
자, 코크루 기회를 잡았습니다.
자, 일목적구 확실하게 밀어놓고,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자, 흰 공의 위치, 어, 괜찮아 보입니다.
자, 코크루 선수 힘 안배가 상당히 좋아요.
음.
아주 스피드, 회전을 살려야 될 공, 적당한 스피드를 내야 될 공과, 자, 맞을 만큼의 힘 조절을 해야 될 공들에 대한 구분이 확실합니다.
네.
네. 아, 잘 치는 선수들의 특징이죠.
자, 밖으로 돌리기 지금 몇 번째인가요? 계속해서 성공합니다.
자, 좋아요. 뭐, 연속적으로 계속 포지션이 됐죠.
예.
네.
자, 십 점이 됐어요.
어, 코크루 선수 한번 몰아치기를 하기 시작하면 무서워요.
예. 지금 밖으로 돌리기 연속 네 번, 아, 성공했습니다.
자, 그런가요?
네.
자, 지금도 거의 또 밖으로 돌리기 포지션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다른 걸 선택하네요.
하지만 지금도 괜찮습니다.
어, 다시 또 밖으로 돌리기 선택하나요?
예. 자, 좋습니다.
또 성공했어요. 네.
아, 연속 다섯 번째 밖으로 돌리기 성공했습니다.
아주 일부러 그 교육용 동영상을 보여주듯이 연속적으로 포지션을 해가면서 아주 모범적인 그런 공들을 구사하고 있네요.
<laughs> 예. 예. 이런 거 할 때 뭔가 보너스 점수 같은 것도 있어줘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네. 그렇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선수들의 저런 포지션 능력 자체가 상대편 선수한테 아, 심리적인 데미지를 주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계속 연속적으로 밖으로 돌리기, 아니면 또 옆으로 돌리기, 네, 다시 또 지금 또 밖으로 돌리기.
예. 자, 뒤쪽도 있어요. 예. 성공했습니다. 아, 대단한데요, 코크루.
네. 자, 이런 식으로 포지션이 되면 뭐 앉아있는 선수로서는 뭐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예. 자, 이렇게 포지션을 계속해서 이루어 나간다면 계속 칠 수 있어요.
네, 실수만 안 한다면은 계속 나갈 수 있습니다.
또다시 기회를 잡고 있는 코크루, 밖으로 돌리기 다시 한번 성공!
또 성공했습니다. 네.
자, 지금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자, 이번에도 밖으로 돌리기 또 나왔어요.
예, 자, 십삼 대 육이 됐습니다. 두 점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코크루 선수 뭐 아주 대단합니다.
예.
네. 자, 이번엔 확, 확률적으로 자, 단축 비껴치기를 어, 시도합니다.
자, 이번엔 비껴치기. 옆으로 돌리기 한번 나왔고요. 이번에 비껴치기
능력 살아있네요. 네, 좋아요.
성공. 자, 너무, 나머지는 다 밖으로 돌리기였고요.
자, 뭐 거의 끝난 공이에요, 지금.
십사 대 육이 됐습니다. 예. 자, 연속 팔 득점 했습니다.
아, 구득, 아, 팔 득점 했습니까?
네.
자, 코크루 선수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지금 뭐 팔 점까지 쳐오면서 단 하나의 군더더기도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거침없이 치죠.
자, 그리고 네.
코크루 자신의 실력을 보여줍니다.
네, 끝났네요.
일 세트 가져갑니다.
자, 뭐 사 이닝 만에.
예.
자, 임정완 선수 지금 잘 치고 있었어요.
예. 기회가 안 왔을 뿐이죠. 아, 십오 대 육. 특히 사 이닝에 구 득점하면서 코크루 선수가 일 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정말 눈 깜짝할 사이였군요.
네, 그러네요.
예.
지난번에 타이푼 선수도 이 이닝에 십오 점을 치는 괴력을 보였었는데, 와, 터키 선수들 대단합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네. 이 작년에 나왔던 그 세넷 선수와 세넷, 세넷 루트파이 선수와 어, 타이슨스 선수라는 선수가 두 선수가 있었습니다.
네. 예.
그 선수들의 실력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뭐 보통 뭐 평범하게 느껴졌었는데, 네, 확실히 하긴 코크루 선수가 이번에 그 사실을 밝히더군요.
예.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죠. 예.
어,
아, 좋아요. 예.
자기네들이 이제 데모를 했었는데, 어, 데모를 참가한 선수들은 시합에 못 나오고, 어, 데모에 참가하지 않는 그 세넷 선수는, 어, 월드컵에 시드 배정을 나가서 국가대표 자격으로, 어, 참가를 했다고, 자, 그렇게 밝혔습니다.
네. 아, 예. 그렇군요. 자, 키스가 맞고 들어갔습니다.
네.
자, 좋아요. 코크루.
자, 지금은 좀 얇았죠? 코크루 선수가 좀 더 두껍게, 예, 조금만 더 두껍게 치려고 했었는데 오히려 지금 키스가 나서 또 포지션이 됐습니다.
위험했네요. 예. 또, 그러네요.
뭐 아주 오늘 밖으로 돌리기 포지션 뭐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자, 이 세트에 지금 사 득점.
자, 아주 정석적인 공들, 지금도 타점 조절이 아주 중요한 공이죠.
예.
자, 그냥 강하게 치는 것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타점의 중앙 부분에 가까운, 네, 그런 선택을 해야 됩니다.
목적구가 코너 거의 끝에 몰려있으면 그것도 사실 쉽지 않아요.
그렇죠.
네.
정확해야지만이 되는 거죠.
자, 먼 쪽을 바라봅니다. 코크루.
자, 이건 뭔 공입니까?
자, 끌었습니다. 들어갑니다.
네. 자, 코크루 선수 뭐 아주 자신감이 넘치고 있어요.
네.
네, 좋은 선택이에요.
음.
왜냐하면 잘한 거예요. 왜냐면 지금 단축 비껴치기를 통해서 각도가 굉장히 애매했어요.
네.
근데 그 바깥쪽으로, 어, 두께가, 아, 회전을 다 주고 쳤을 땐 지금 자연스럽게 나오는 길이었습니다.
네.
아주 뭐, 어, 진로 선택을 아주 잘한 거죠.
자, 마지막까지 지켜보는데요, 코크루.
자, 부족합니다.
아, 이번엔 벗어났습니다. 자, 하지만 이 세트 일 이닝에 또다시 연속 오 득점을 하면서 지난 세트까지 합치면 연속 십사 득점이네요.
야, 대단합니다.
예.
자, 그렇게 오 점을 쳐놓고 지금도 임정완 선수한테는 갑갑하게 공이 갔습니다.
아하. 그렇습니다. 임정완 선수가 참 오랜만에 지금 타석에 들어섰는데 아쉽겠는데요.
자, 빈쿠션.
네, 벗어나는군요.
아, 좀 아쉽습니다. 좀 약간 스피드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예. 붉은 공을 맞추질 못했어요.
왜냐면 공이 약간 엇각으로 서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공은 자칫 얇게 맞아버리면 또 빠질 수가 있는 공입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약간 스피드가, 아, 있는 상태였으면은 득점 확률이 좀 더 높아지죠.
네. 자, 고민을 하고 있는 코크루.
아, 직접, 어, 비껴치기를 시도했었네요.
네.
자, 지금은 두껍게 침으로써, 어, 키스를 뺀 거죠. 예. 오히려 얇게 시도하게 되면은, 어, 키스가 더 날 수 있는 그런 공이었습니다.
자, 고민을 하고 있는 임정완 선수예요. 현재까지는 지금 이 이닝째입니다. 임정완. 자, 뒤쪽으로. 자, 맞지 않았어요.
어, 안 맞았어요.
아, 임정완 선수도 당연히 본인이 지금 맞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다음 공을 치기 위해서 지금 쇼크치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자, 짧아졌네요.
네.
네.
아, 그리고 코크루가 또 놓치지 않았어요.
네, 코크루 선수 그냥 넘어가질 않아요.
예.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임정완 선수는 아직 무득점. 코크루 선수 육 대 영을 현재 만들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돌렸습니다. 아, 뒤쪽까지 보는데요.
자, 좋아요.
맞았습니다.
자, 코크루 선수. 자, 지금 이미 일 승을 거뒀기 때문에 조금은, 어, 방심을 할 만도 한데, 야, 역시 세계적인 경험이 많은 선수라 그런지 오히려 더욱더 고삐를 줍니다.
예. 어허. 예. 더 편하게 치는 것 같아요.
네. 더욱더 집중을 하고 자신의 그 최고의 그런, 어, 어, 실력을 지금 발휘를 하려고, 어, 노력하는 것이 보입니다.
예. 팔 대 영이 됐고요. 자, 거침이 없습니다. 코크루. 들어갑니다.
자, 뭐 치는 순간 뭐 득점에 대한 자신감이 차 있어요.
예. 자, 그리고 샷을 하고 난 이후에 일정 시간 동안 또 가만히 있죠.
그렇죠.
네.
저렇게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거죠. 우리 이동준 캐스터도 이제 그 방송을 하면서 보는 눈이 많이 늘으셨군요.
예. 눈만 늘었습니다.
<laughs> 좋아요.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공도 두껍게 쳐서 일목적구를 왔다 갔다 하게 하면서, 그러면서 키스 타이밍을 뺀 거죠.
예. 자, 대단한데요, 코크루.
자, 지금 벌써 또 오 점 득점인가요? 아, 십 대 영이에요.
현재 십 대 영.
아, 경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벌써 지금 뭐 <laughs>
지금 삼 이닝째예요.
거의, 네.
예. 자, 옆으로 돌리기. 코크루 또 들어갑니다.
자, 코크루 선수 너무합니다.
<laughs> 네.
자, 어떻게든 임정완 선수가 좀 이겨야지만이 저희가 조재호 선수와 임정완 선수의 대결 결과에 따라서 한국 선수의 진출을 좀 기대를 했는데, 뭐,
예. 코크루가 이긴다면 그냥 코크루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죠. 코크루 선수. 네.
횡단샷. 자, 코크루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네.
십이 대 영. 연속 칠 득점을 또 했습니다.
자, 그렇죠. 저렇게 횡단샷을 많이 내릴 때는 분명하게 회전력을, 어, 이용을 해야 됩니다.
네.
자, 횡단샷만큼, 자, 회전력과 스피드의 관계가 그런 예민한 것이 없죠.
네.
네.
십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코크루. 여지없이 또 밖으로 돌리기 성공했고요.
자, 임정완 선수, 뭐, 대응도 해보, 해보기 전에 벌써 지금 점수차가 너무 많이 벌어졌어요.
예. 지금까지 자신이, 자신의 실력을 별로 보이지도 못했는데
그렇죠.
십삼 대 영이 됐습니다.
잠시 후 오 분 뒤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자, 얇게 대회전. 아, 걸리네요.
아, 직접 맞았네요. 예.
네.
종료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연속 팔 득점 하면서 십삼 대 영을 만들었고요. 임정완 선수의 이제 삼 이닝이 펼쳐지겠습니다. 자, 뭔가를 해내고 약간 목이 마른 상태에서 물을 마셨고요. 옆으로 돌리기.
자,
벗어나요.
참, 저 상태에서 저렇게 좌석에 앉아있는, 어, 선수의 마음은 뭐 오죽하겠습니다만 참 안타깝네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제가 지난번에 저도 그 정현철 선수와의 제 개인적인 경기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많이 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어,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왜냐면 당구 경기는 나한테 온 기회에서 얼마나 많은 득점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또 상대편한테 또 공타를 또 유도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현재까지 에버리지가 삼 점 오군요. 코크루. 십사 대 영입니다.
자, 지금 사 이닝 만에 또 십사 점을 쳤습니다.
네.
지금 이번에도 뭐, 공이 나와 있네요.
네. 자, 한 점 남겨두고 있는데요. 코크루.
아!
자, 아니에요. 아닙니다.
쿠션을 맞았죠?
예.
네. <laughs> 임정완 선수 이제.
자, 임정완 선수.
<laughs>
이제 사이닝을 맞이하러 들어오는데, 임정완 선수. 자, 이렇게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도 코크루 선수 역시나 또 긴장을 늦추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네.
왜냐하면 실수도 버릇으로 나, 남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맞았습니다.
네.
예. 자, 웃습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예, 다행입니다.
네, 임정완 선수 웃습니다.
예.
자, 아직 뭐 포기할 건 아닙니다.
예.
네, 물론 지금 코크루 선수가 지금 압도적인 경기를 펼치고 있지만 이 당구 경기는 언제든지 뒤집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얼마 전 유니버설 대회 때 김경일 선수가
그렇습니다.
이 번 테이블 선수 호명하겠습니다.
자, 삼십구 대 이십삼으로 지고 있는 경기에서 자, 십칠 점을 쳐가지고
Table number two, 스즈키
어허.
경기를 역전시킨 적이 있습니다.
츠요시 from Japan, 서정환 from Korea.
예. 자, 임정완 선수의 샷이 벗어납니다.
자, 네.
심판 오경무, 장대근.
자, 그리고 코크루 선수는 뭐 본선 진출까지 지금 한 점 남겨두고 있어요. 예.
그렇죠. 이 한 점으로서 네, 완벽하게 본선 진출 자격을 얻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임정완 선수. 일단 이 세트 무득점은 면은 했, 면했습니다. 자, 대회전.
자, 코크루 선수 뭐 테이블에 대한 파악도 지금 잘 하고 있어요. 네.
대단합니다. 경기를 끝 마치게 됩니다.
아주